예, AS 관련 ITPlus 4.0 영상이 안나올때 그 비디오 설정 체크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동화상 상태에서 원래 잘 나오던 카메라 영상이 안 나오게 될 때 저희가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으로서 소프트웨어의 환경 설정의 비디오 설정 가시면은 비디오 set이라는 창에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왼쪽 하단에 필름 모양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 비디오 포맷 버튼과 비디오 소스 버튼이 활성화되는데, 비디오 포맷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 비디오 소스 부분에 WDM 2861 캡처 부분이 정상적으로 선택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video norm 부분이 비디오 NTSC underbar M으로 선택이 되어 있어야 되고, 비디오 포맷 부분이 해상도가 YUY2 640 480으로 선택이 되어 있어야지 정상적으로 영상이 입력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input 채널의 01 video composite 이 부분을 선택을 해서 OK를 해주셔야지 영상이 정상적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부분의 비디오 소스 부분은 brightness, contrast, saturation hue값을 중간 정도에 맞춰주시고 OK를 하시면 됩니다. 이로써 영상이 안나올때 비디오 설정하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